봐봐. 이거, 이것도 기출책에서 너네 했어. 자, 이제 하나 물어볼게. 고차식 나와 있고요. 근 얘기 나왔어. 그럼 뭐 해야 돼? 인수분해 무조건 해야 돼. 삼 차, 사 차가 무조건 인수분해야. 근데 선생님 그때 팁이라고 알려줬는데 여기 봐봐. 여기 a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. 자, 이렇게 곱하면 이 에이엑스 나오잖아. 뭐 넣어야 사라질까? 이. 그래서 이로 조립제법이 돼요. 아시겠죠? 이것도 참는 팁이야. 계수 쓰자. 일, 일, 그 다음에 이 에이 빼기 육. 자, 그 다음 빼기 사 에이. 자, 이 넣어보자. 자, 이 넣으면 <clears throat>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. 자, 아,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네요. 아, 여기다 쓸까? x 빼기 이에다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에이. 자, 여기까지 보면 거의 다 온 거야. 근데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중근을. 그럼 중근이라는 건 무슨 식이 돼야 돼요? 완전 제곱식이잖아. 맞지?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. 얘 자체가 무슨 식이 되면 돼요? 어, 완전 제곱 되면 돼. 그래서 첫 번째. 필기 잘해놔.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에이가 얘가 완전 제곱식 되면 돼요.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무슨 식 써야 돼요? 확인하려면 판별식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니까 팔 에이. 얘가 영. 따라서 a는 팔분의 구. 일단 이게 첫 번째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두 번째. 근데 선생님, 꼭 그렇지만 않아도 얘가 인수분해가 됐는데 어떤 인수를 가지면 되겠니? 요거, 요거, 요거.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 우연히 했더니 선생님 얘가 이 땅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얘가 완전 제곱식 되잖아. 이해되죠? 그래서 얘가 아, 두 번째는 이거야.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얘가 인수분해를 했더니 이렇게 될 때, 그럼 얘는 이러한 인수를 가지니까 아, 인수정리 x에다가 몇 넣으면? 이를 넣으면 당연히 얘가 영 되니까 얘가 영 돼야지. 이해되나? 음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a 값이랑 이 a 값이랑 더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삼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아시겠죠? 괜찮죠? 어렵진 않죠? 그러니까 이거를 잘 해석할 줄 아셔야 돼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얼른 정리하시고 하나만 더 하자. 아, 시험 좀 있구나. <clears throat>